이번 시간에는 울산 e학습터 기능 중 주제 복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e학습터 접속, 로그인 후 나의 학급으로 이동합니다. 나의 학급 왼쪽에 있는 메뉴 중 강좌관리 클릭, 선생님께서 직접 제작한 강좌나 강좌 복사 기능을 통해 강좌를 복사한 강좌들을 볼 수 있습니다. e학습터 속 강좌는 강좌 안에 주제, 주제 안에 컨텐츠로 구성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명 클릭, 강좌 안에 등록하였던 주제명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좌를 요일이나 날짜별로 등록하였기 때문에 요일이나 날짜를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 강좌 아래에 있는 주제명에 1교시부터 6교시까지 차시를 넣었기 때문에 주제를 차시라고 생각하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제명 클릭, 선생님께서 등록하신 학습 안내나 동기유발 자료, 공부할 문제, 활동, 더 알아보기, 퀴즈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 요소 하나가 컨텐츠에 해당이 됩니다. 내가 제작하거나 등록하였던 차시, 즉 주제를 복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복사를 통해서 주제를 가져올 학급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강좌관리, 강좌명을 클릭하여서 주제를 복사해서 가져올 강좌로 이동을 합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주제 복사 클릭, 저작권 안내 내용을 확인한 후 확인을 클릭, 원하는 학급, 원하는 강좌를 클릭, 원하는 주제 체크, 아래 보이는 학급을 클릭, 확인을 클릭하여 강좌를 복사합니다. 이후 주제 복사를 통해서 등록한 컨텐츠가 제대로 등록되었는지 확인을 합니다.